그래서 매우 특이한 사례인데 지금 우리 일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이 돌고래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런 이제 큰 돌고래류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인 동물이거든요. 그래서 무리를 이룬 생활을 하는데 이렇게 따로 떨어져 나와서 단독으로 있는 모습은 굉장히 특이한 사례고요. 더구나 이렇게 사람한테 가까이 와서 전혀 경계감 없이 친밀감을 표현하는 것도 물론 이제 굉장히 드문 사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원인으로는 글쎄 이런 사례가 세계적으로 간간히 보고가 되고 있는데 그냥 추정만 할 뿐인데 그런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무엇보다 무리에서 떨어져 나왔고 또 떨어져 나와서 이제 길을 잃었거나 해서 이제 무리에 합류를 이제 못하는 이제 그런 경우인데 또 이런 이제 큰 돌고래류가 다른 돌고래 고래류에 비해서 사람한테 더 좀 친밀감을 갖고 온순한 성격의 편이거든요. 그래서 좀 이런 사례들이 대부분 큰 돌고래 또는 이제 남방 큰 돌고래에서 나타나는데 지금 이 강릉 주변에서 발견된 이 고래 종도 그 종들인 것 같습니다.
크기나 나이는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접 보지를 않았기 때문에 <laughs> 일단 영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완전한 성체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한 저희가
일단 그렇다고 이제 새끼도 아닌 것 같고, 지금 시기로 봐서는 이제 어미하고 떨어져 나오고서 좀 지난 그런 성장기 정도가 아닐까 싶은데, 일단 저희들 생각에는 아무튼 요 정도로 떨어져 나와 있으면 혹시나 이제 암컷보다는 수컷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저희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돼요? 이 고래는 어떻게 될까요?
글쎄요. 이런 지금 무리에 다시 합류하기 전까지는 아마 계속 이런 모습들을 보일 것 같은데, 해외 사례에서는 이게 한 10여 년 이상 계속된 사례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더 계속될 수도 있고 아니면 무리하고 또 어떻게 합류를 해서 이제 다시 원래 야생으로 다시 돌아갈 수도 있고요.
근데 이게 큰 돌고래일 수도 있는데 남방 큰 돌고래일 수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예, 보통 이 강원도 이 또 이 깊은 바다 동해 이쪽 특성을 봤을 때 주로 저희들이 관찰하는 고래는 이제 큰 돌고래인데, 지금 영상으로 지금 저희가 본 바로는 지금 남방 큰 돌고래에 더 가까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남방 큰 돌고래라면 지금 저희 지금까지 관찰된 남방 큰 돌고래의 경계에서 굉장히 북쪽으로 이동한 그런 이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왜 그런지도 좀
그것도 굉장히 특이한 사례라고 할 수 있고요. 저희 만약에 지속적으로 관찰이 되고 혹시나 그 개체를 통해서 다른 동료 무리가 발견된다면 그것도 굉장히 괄목할 만한 발견일 것 같습니다.
고래연구소는 앞으로 좀 어떻게 <laughs> 이 돌고래를 좀 보실 생각이신지.
저희 고래연구소는 우리나라 전 연안을 대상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큰 배를 이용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가까운 연안까지는 특정 이제 그 한 소수 종을 대상으로 해서만 조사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에서 뭔가 특징 있는 그런 종이나 생태 등이 관찰이 된다고 하면 아마 이 지역을 대상으로 한 이제 별도의 조사도 저희들이 아마 차후에 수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